와, 저 개깜놀. 소리 지르고 막 난리 치는 거. 와, 깜짝이야, 씨. 오, 깜, 왜 저러냐. 지하철 무서운데.
네, 월요 유튜브 채널 미쿡아재John입니다. 바로 전 에피소드에 이렇게 또 이어가지고 브이로그를 이렇게 또 한번 네, 찍어보려고 네, 이 영상을 이렇게 또 네, 들어봤는데요. 오늘의 컨텐츠는 여기 이제 엘에이엑스에서 한국에서 미국 공항으로 이렇게 또 오시면은 네, 여기 이제 탐 브래들리 Airport로 이렇게 또 내리시게 되거든요. 여기 이제 네, 내리시게 되면은 여기에서 어떻게 하면은 엘에이 한인타운 아니면은 뭐 엘에이 다운타운까지 단돈 일 불 칠십오로 네, 갈 수 있는지 한번 네, 컨텐츠를 한번 <laughs> 찍어볼까 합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 이제 또다시 네, 여기 이제 엘에이엑스 터미널 B, 네, 탐 브래들리 International Air, 네, 터미널 이렇게 또 있습니다. 네, 탐 브래들리 이제 International Airport 이렇게 또 하면은 예, 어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laughs> 여기를 이렇게 또 보시면은 요로 이렇게 또 나오시거든요. 여기 이제 네, 나오시자마자 바로 그냥 나가시면 됩니다. 예, 바로 밖으로 나가세요. 예, 밖으로 이렇게 또 나가시면은 나가시면서 이제 오른쪽으로 가시면 되거든요. 만약에 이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또 나오시면은 여기 이제 오른쪽으로 나가는 곳이 있거든요. 여기 이제 오른쪽으로 이렇게 또 네, 나가셔가지고 여기 이렇게 또 보시면은 예, 이 엘에이엑스 셔틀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또 보시다시피 엘에이엑스 셔틀 서비스 십 분마다 온다고 터미널 커넥터 이렇게 또 해가지고 십 분마다 이십사 시간 동안 운행이 이렇게 또 된다고 하니까 여기 이렇게 또 보시다시피 엘에이엑스 셔틀 이렇게 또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기다렸다가 버스를 타고 이렇게 또 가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여기에서 네, 그 메트로 transit center가 있거든요. 네, 거기로 이렇게 또 가시면 되시거든요. 그러면은 저랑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해보자고요. 네, 그리고 저는 네, 이 자전거를 이제 앞에다 이렇게 또 실어야 하기 때문에 버스가 오면은 네, 자전거 이제 앞에다 싣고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 이렇게 또 보니까 예, 이 A만 이십사 시간 동안 운행을 하고 네, 제가 타야 하는 거는 요거네. 메트롤레 어, everyday 네 시부터 새벽 한 시까지, 예, 새벽 네 시부터 새벽 한 시까지 운행을 한다고 해요. 예, 그러니까 거의 뭐 이십사 시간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M을 타셔야 되네. M. 예, 새벽 네 시부터 새벽 한 시까지 예, 이렇게 또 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M을 타셔야 됩니다. M. 이건 십 분마다 오는 게 아닌데 그러면은 예, 좀 기다려야 할 것 같아요. 와, 겨우 탔습니다. 예, 저기 자전거, 네, 저기다 접어서 이렇게 또 넣어놨고, 버스가 틀려. 예, 아까 전에는 그 제가 탄 게, 예, 그 셔틀이 앞에다가 자전거를 둘 수 있었던 그런 버스였는데, 요번 버스는 앞에 자전거 두는 게 없어. <laughs> 예, 그래가지고 신나게 접어가지고, 네, 저기다 이렇게 또 뒀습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 이게 M으로 적혀 있는 것이거든요. 메트로 Transit Center까지 이렇게 또 가는, 예, 그 셔틀을 이렇게 또, 네, 타가지고 이렇게 또 가시면 돼요. 예, 이렇게 또 가시면서 여기, 예, 이 엘에이 공항을 이렇게 또 보면은, 네, 디귿자로 되어 있거든요. 일, 이, 삼, 그, 그 다음에 네, 탐 브래들리, 그리고 사, 오, 육, 칠 이렇게 또 해가지고 총 여덟 개의 터미널이 있습니다. 이렇게 뺑 돈 다음에 그 다음에 네, 여기 근처에 그 메트로 센터가 있거든요. 네, 메트로 이제 Transit Center가 이렇게 또 있으니까 거기 가셔가지고 지하철을 타고 엘에이 다운타운으로 가거나 아니면 엘에이 다운타운 가셔가지고 거기서 또 한번, 예, 갈아타가지고 한인타운으로 이렇게 또 가시면 되거든요. 그러면서 여기 이제 미국 이제 지하철은 일 불 칠십오입니다. 일 불 칠십오를 이렇게 또 내시고 두 시간 안에 네, 아무렇게나 transfer를 이렇게 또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 불 칠십오만 내시고 두 번만 교환을 하면 돼. 예, 이거 C 라인을 타고 가시다가 그 다음에 A 라인을 탄 다음에 그 다음에 그 A 라인에서 D 라인을 타시면 됩니다. 예, D 라인을 타시고 가시면은 네, 한인타운이 이렇게 또 나온다. 아니면은 그 엘에이 유니온 스테이션으로 이렇게 또 가시려고 하면은 C 라인을 타시고 그 다음에 A 라인으로 이제 갈아타시고 거기에서 유니온 스테이션까지 이렇게 또 가시면은 되시거든요. 어쨌든 저랑 같이 한번 <laughs> 가보도록 해보자고요. 그러면서 이제 거의 다 왔거든요. 거의 다 왔는데, 예, 그런데 여기가 다 바뀌어가지고 여기에 이제 렌터카 업체가 다 몰려있네. 여기 렌터카 업체가 다 몰려있어가지고, 예, 이 엘에이엑스에서 여기 이제 렌터카 업체 여기로 이제 나중에는 여기 이제 와가지고 차를 이렇게 더 빌리지 않을까. 그리고 여기에서, 예, 이 지하철을 타고, 예, 뭐 엘에이 한인타운으로 가거나 뭐 유니언 스테이션으로 가거나 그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메트로 Transit Center 거의 다 왔습니다. 와, 여기는 뭐야? 전기차 충전하는 데가 있네. 어, 초고속 전기차 충전하는 데인가 봐요. 신기하네. 그러면서 다 왔습니다. 여기가 네, 엘에이엑스 네, Transit Center고요. 메트로 Transit Center. 우와. 와, 씨, 버스 안에 너무 추웠어. 네, 어쨌든 잘 다녀왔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 이제 내리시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바로 여기로 올라가시면 돼요. 네, 올라가셔가지고 지하철 타면 됩니다. 네, 여기 이제 지하철 번호가 C거든요. 네, C번을 이렇게 또 타고 가다가 그 다음에 이제 A번으로 이렇게 또 갈아타시면 이렇게 또 되시고요. 네, 그리고 네, 여기 이제 미국의 지하철의 가격은 일 불 칠십오입니다. 네, 여기 엘에이, 엘에이.
엘에이 지하철 가격 일 불 칠십오 내시고 이렇게 또 네, 타시고, 그리고 두 시간 안에는 예, 이 transfer가 이제 무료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transfer 하실 때는 탭 카드를 한 번 더 찍으셔야 돼. 네, 이 아이폰을 이렇게 또 가지고 계시면은 아이폰에 그 탭 카드를 그냥 이제 충전만 하면 되거든요. 네, 아이폰은 이제 충전만 하면 된다. 네, 안드로이드 폰은 모르겠네요. 네, 그리고 핸드폰이 없다고 하면은 여기에서 그냥 이제 탭 카드를 이렇게 또 사시면 됩니다. 네, 제가 알기로 이제 탭 카드가 일 달러인가 이 달러밖에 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또 네, 사셔서 이렇게 하시면은 이렇게 또 되고요. 네, 그러면은 여기가 이 메트로 transit center이다. 네, 여기 C하고 이제 K 이 라인이 이렇게 또 있는데, 네, C를 타셔야 됩니다. C, 네, K는 레돈도 비치 가는 곳이고, 네, C를 타시고 네, 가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이제 탭 카드를 찍으시면 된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예, 찍으면은 예, 딱 들어갔고요. 아, 이게 두 시간 아니니까 지금도 무료네. <laughs> 대박이다. 두 시간 안에는 그냥 찍으면은 다 transfer로 되네. 제가 지하철을 타기 시작을 한 지가 두 시간이 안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요번에도 무료로 됐네. 따봉. <laughs> 두 시간 안에는 예, 뭐를 타든지 간에, 그러니까 메트로 그 지하철은 뭐를 타든지 간에 무료입니다. 무료. 네, transfer는 무료이다. 두 시간 안에는. 어쨌든 간에 여기에 이렇게 또 네, 돈을 내시고 이제 들어오신다고 하면은 여기 K가 있고 그리고 C가 있지 않습니까? 네, C를 타셔야 돼. C가 여기가 이제 종점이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이제 네, 오른쪽으로 이렇게 또 가셔가지고 C를 타셔야 됩니다. 네, 그런데 이게 C하고 K가 있는데 앞에 그 글씨를 잘 봐야 돼요. C하고 K 그 글씨가 이렇게 또 있기 때문에 네, 그거를 잘 보시고 이제 타시면 된다. 네, 그리고 네, 또 이제 <laughs> 노숙자가 숙자님이 이렇게 또 많으시다 보니까 네, 숙자님 근처는 안 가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여기 엘에이에도 숙자님이 그렇게 또 <laughs> 지하철로 밀어버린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여기 이렇게 또 보시다시피 지금은 레돈도 비치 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K다 보니까 타시면 안 됩니다. 이거 앞에 이렇게 또 K, 레돈도 비치 적혀 있지 않습니까? 요거는 타시면 안 되고 C를 타셔야 됩니다. C. 네, C를 타시고 이제 가시다가 A로 갈아타야 된다. 네, 지하철이 왔습니다. 여기 이제 C 라인이고요. 네, 여기 이제 C 라인에서 이제 가시다가 이게 C 라인이거든요. C 라인에서 여기 여기서 이제 쭉 가가지고 예, 여기 윌로우브룩, 예, 윌로우브룩이라는 데서 내려가지고 예, 이 A 라인을 타고 이제 올라가셔야 됩니다. 이 A 라인을 타고 이렇게 또 올라가시면은 이거는 이제 A 라인은 이제 파란색이거든요. 여기 이제 C 라인은 초록색이고, 이 A 라인을 타고 이렇게 또 올라가시면은 그러면 이제 유니언 스테이션이 나옵니다. 유니언 스테이션이 나와가지고, 그래가지고 혹시 이제 여러분들이 한인타운을 이렇게 또 가시려고 하면은 그 유니언 스테이션에서 내리셔가지고 거기에서 D 라인을 타셔야 돼요. 퍼플 라인을 이렇게 또 타셔가지고 한인타운 쪽으로 이렇게 또 가시면은 됩니다.
네, 이제 다음입니다. 저기 이제 윌로우브룩 로사 파크 이렇게 또 해가지고, 네, 여기서 이제 내리셔서
네, 그 다음에 이제 A라인으로 이렇게 또 갈아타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네, 내려보도록 해볼게요. 가방에서 소리 나는 거였어? 엄청 시끄럽네. 야, 뭔 소린가 했네. 엄청 시끄럽네. 와, 이거. 네, 그러면은 네, 여기서 이렇게 또 내리셔가지고 이제 밑으로 내려가시면은 네, 환승을 이렇게 또 하는 데가 있거든요. 환승을 이렇게 또 하시면은 됩니다. 저는 자전거가 있으니까 엘리베이터 타고 가야지. 네, 여기 이렇게 또 보시면은 네, 이제 끝에 이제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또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나저나 여기가 네, 이 freeway 이제 가운데 이렇게 또 있는 곳이다 보니까 네, 엄청나게 시끄러워. 아, 그리고 여기 엘리베이터 엄청 더러워요. 와, 그리고 엄청 시끄럽다. 아, 올라온다, 올라온다. 네, 그리고 제가 탄 저 지하철이라고 해야 되나, 전차? 네, 저거 전차 이렇게 보세요. 여기는 뭐 막 넘어와? 뭐야? <laughs> 뭐 이렇게 막 넘어와? 돈을 내는 사람을 못 봤네. 네, 돈을 내는 사람을 못 봤어. 와, 뭐냐? 어, 어쨌든 어, 뭐야? 아, 여기구나. 네, transfer 하는 거. 우와. A라인으로. A라인. 네, 여기 아주사로 가는 거 타야 되거든요. 네, 아주사로 가는 거 이제 타야지만 될 수가 있다. 어, A라인 어디야? 아, 이거 나가는 데고. A라인. 어, 여기구나. 이거는 뭐 갈 수가 없는데? 일로 가야 되겠다. 네, 저는 아까 돈을 냈으니까 A라인. 뭐야, 밑으로 내려가야 되네? 와, 지금 또 어떻게 내려가는 이거. 오, 무서워. 롱비치가 아니라 유니언 스테이션으로. 저기 어떤 흑인 아저씨가 나한테, 저한테 말을 이렇게 걸어. 어우, 시끄러. 예, 저런 사람들은 피하면 됩니다. 예, 피하고요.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롱비치 가는 데고, 예, 예, 욕을, 욕을 계속하네. 예, 여기, 예, 롱비치 여기 가는 게 아니라 여기 타야 합니다. 여기. 예, 아주사 다운타운 가는 걸로. 예, 다 이렇게 욕하고 장난 아니야. 와, 이래가지고 이제 여자 혼자서 타면은 무섭다라는 거지. 신경을 안 쓰면 됩니다. 예, 신경 쓰지 마시고요. 아, 그럼 여기서 기다렸다가 유니언 스테이션으로 가는 거 A라인을 이렇게 또 타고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노숙자들 근처에는 가지 말기를 <laughs> 또라이들 많습니다. 네, 그러면서 왔습니다. 자전거를
잘 주고요. 예, 그리고 여기가 이제 A라인입니다. 예, 이 A라인을 타고 이제 유니언 스테이션까지 이렇게 또 갈 수가 있거든요. 이제 유니언 스테이션으로 이렇게 또 가셔가지고 예, 거기에서 네, B라인이나 D라인을 이렇게 또 타시면은 한인타운으로 이렇게 또 가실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은 유니언 스테이션에서 예, 또 이제 탈 거 이렇게 또 많이 있지 않습니까? 예, 이제 유니언 스테이션에서 이제 가고 싶은 거 이렇게 또 가시면은 이렇게 또 되고요. 어쨌든 간에 유니언 스테이션까지 가보도록 해볼게요.
미쿡아재 너와의 순간 여기서 느껴 우리 사이의 빛. 동화 같은 사랑 끝이 없을 것 같아. 사랑의 멜로디가 내 마음에 울려 퍼져. 옆에 있어줘, 함께해줘. 우리의 이야기를 계속 새겨져. 시간이 흘러 또 변치 않을 우리의 이야기를 계속 새겨져.
네, 지금 지하로 이렇게 또 들어왔는데 아까 전에 그 칠 가 station이 이렇게 또 있었거든요. 근데 그 칠 가 station에서 라인 B 아니면은 D를 이렇게 또 탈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타면은 예, 이 한인타운에도 이렇게 또 갈 수가 있어요. 아니면은 그 유니언 스테이션에 이렇게 또 가가지고 거기에서도 예, 뭐 여러 가지 이렇게 또 다른 거를 이렇게 또 탈 수가 있고요. 어쨌든 저는 뭐 유니언 스테이션에 이렇게 또 가려고 했기 때문에 예, 우선 거기에 간 다음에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는 그랜드 아베뉴, 예, 엘에이 다운타운이네요. 엘에이 다운타운이고, 네, 뭐 히스토릭, 브로드웨이 그리고 리틀 도쿄 이렇게 또 네, 간 다음에 그리고 유니언 스테이션 이렇게 또 가는 것 같습니다. 네, 유니언 스테이션에 거의 다 왔습니다. 네, 이제 여기서 이렇게 또 내리면 되고, 아무래도 이제 유니언 스테이션이 여기서 이제 한국으로 하면은 고속버스 터미널, 뭐 서울역, 아니, 서울역이겠다. 네, 서울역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네, 뭐 굉장히 많은, 네, 뭐 여러 가지 connect를 이렇게 또 할 수 있는, 환승을 이렇게 또 할 수 있는, 네, 그런 것들이 이렇게 또 많이.
Oh yeah, well, I take a picture of the military trucks.
뭐다?
The military trucks over here.
어, 어, 예, 예.
Yeah, I used to vlog on it yesterday, so yeah, they, they actually came back, so yeah.
<laughs> 아하. 아, 어, 저기 차 있네. Military 차. 어. 네, 그때 여기서 또 네, 신나게 시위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 시위한 거 이렇게 또 있고, 어쨌든 간에 지금 저희는, 네, 어쨌든 간에 저희가 아니구나. 네, 저는 네, 유니언 스테이션으로 이렇게 또 네, 가고 있고, 여기에서 이제 뭐 여러 가지, 네, 여러분들이 이렇게 또 가시고 싶어 하시는, 네, 그런 곳으로 이렇게 또 네, 가시면 되는 게 아닌가라고 이렇게 또 네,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이제 여기서 좀 있고 이제 가면은 되는 것 같아요. 네, 이제 저는 배가 고파가지고 이제 늦었거든요. 네, 늦어가지고
저는 이제 집으로 예, 서서히 이렇게 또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Now arriving.
유니언 스테이션 여기였습니다.
Union Station in downtown L A. The Metro B and D lines downstairs and to your right.
어, 이제 피곤하다. 원래는 좀 내려서 더 찍으려고 했는데, 예, 저는 이제 여기서 이제 집으로 가보도록 해볼게요.
The Metro J line, L A X Flyaway, Greyhound, Flixbus, and Pastoris Bus Plaza downstairs and to your left, and Dodger Stadium Express Game Day service downstairs.
여기 이렇게 또 해가지고. 예, 어쨌든 간에 오늘도 또 저랑 같이, 예, 이렇게 엘에이 이렇게 또 싸돌아다니는 영상 이렇게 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와, 저기는 기차 타고 멀리 가나 보다. 여기가 이제 유니언 스테이션이다 보니까 여기서 예, 뭐 뉴욕도 갈 수도 있고 뭐 시카고도 갈 수도 있고, 예, 그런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여기서 뭐 못 가는 데가 없다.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 love with.